눈에 들려오니 아주 오래전에 어린 별들이 살며시 내려와서 누군가 기다릴 때 눈을 떠 창문이 활짝 열리고 우리 한발 디디면
<laughs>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니 안녕. 어, 하파크. 아, 본방. 맞네. 다들 저녁은 드셨나? <laughs> Hi. Hello 미주 안녕. 놀뭐 같이 보자. 안 돼요. 나는 오늘 난 놀뭐 볼 자신이 없어. 속눈썹이 너무 이뻐요, 언니. <laughs> 수상한 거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Hi from Thailand. Hi. I love you. So beautiful. Thank you. 구사비주래. 소리가 안 들린다고? 왜? 소리가 왜 안 들리지? 안 들려요, 여러분? Fan, fan from the Philippines. Hi, Philippines. Thank you. 소리 들려? 왜 안 들린다고 하시지? 그러면은 여기 옆에 이거 있죠? 소리 올리는 거 볼륨. 그거 누르시면 되는데. 아주 잘 들려? 다행이다. 콧물 맛있어? 맛있어.
I'm your friend from Indonesia. Hi. Thank you. 음, 노랫소리가 잘 안 들린다고? 노래가 근데 한국 반복이었네. 언니 배경 감성 있네요. 여기 내, 내 방이야. 언니 저녁 먹었어요? 아직 안 먹었어. 내가 요즘 빠진 노래. 봄의 신부 미주씨 반가. Sixen. 왜 이렇게 영어가 많지? <laughs> 영어를 읽을 순 있어. 근데 영어가 많네. 형님 오늘 다른 일정 있으신가요? 왜 내가 형님인지 물어봐도 돼? 요? 라이브 방송 처음 봤어요. 누나 인사해주세요. 안녕. 어, 정예인이다. Ti amo 미주, ti amo. 이미주 예쁘다. 미주 영어 쥐약인데. 아니야! 놀뭐 보려고 기다리는데 미주 실물이. 여러분 놀뭐 보지 마요. 오늘은 보지 마. 여러분 오늘 놀뭐 보지 마. 왜 점점 이뻐지지? 진짜 돌아버려. 야, 정예인 네가 할 소리는 아니지! 언니 티엠아이 알려줘. 오늘 티엠아이가 진짜 없어. 일본어 아세요? はい.日本語上手です. 아, 上手, ちょっと. 유지혜다! <laughs> 유지혜! 오늘 집에만 있었어요? No. 미주 눈에 빛이 나. 유지혜 댓글 달아줘요. Hello. I love you, please. Wink 언니. 다 모이네. 다 모여라, 러블리즈.
Where are you now? My bedroom. Hello. 유지애는 언니라고 안 불러지는 거 국룰인가 봐. <laughs> 유지애! 유지애 어딨어? 유지애 왜, <laughs> 유지애 왜 들어와놓고 댓글 안 달아? 나갔어? 키키키키. 우와, 미주 I from Taiwan. Hi, lovely 미주. Hello, 미주. Hi. 트러블메이커 너무 잘 봄. 감사합니다. 저 초등학교 때 시내에서 아추 자주 나왔었어요. 이제 지금 몇, 나이 어떻게 되세요? 大好き,私も大好き. Hello, Queen. Hi. 아, 상. 우수상도 너무 감사하죠. <clears throat> 미주씨, 입이 좀 많이 나오셔. 뭐래? 뭐라는 거야? 눈이 많이 왔네요. 그랬잖아. 저녁 맛있게 먹어요. 여러분, 저녁 뭐 드실 거예요? 헉! 언니, 저 이제 열세 살 돼요. 열세 살 된다고? 나 언니 맞아요? 미주짱 방송 너무 잘 보고 있어요. 헉, 고마워요. 꽤 이뻐요. 점액추 해주세요. 나도 점액추 좀. 미주 머리 터질 듯. 왜? You are so pretty. 상 받은 거 축하해요. 고마워요. 언니, you are so beautiful. 언니! <laughs> 야! 언니 살 빠졌어요? 조금? 김소정이다. 김소정이다, 김소정. 김소정! 김소정! 라방? 내가 딱 놀뭐 하기 전에 딱 끌게요.
하이 언니, 빼빼로 좋아하세요? 네. 초코 하면 날 잊지 마. 넌, 넌 진짜 혼나야 돼, 나한테. 너는 진짜 소동아, 너는 지금 나한테 혼나야 돼. 놀면 오늘 결방하면 좋겠다. 이미주 계속 보게. 나도 오늘 놀면 <laughs> 결방했으면 좋겠다. <laughs> 여러분 오늘 놀면 보지 마요. <laughs> 여러분 오늘 놀면 보지 마. 오늘 놀면 보지 말라고 낀 거야. 아이타이. 와타시모 아이타이. 두 개씩 먹는 건 반칙. 왜? 어떻게 옥천에서 미주가 나왔지? <laughs> 오늘 무슨 밴다? 다이스키, 와타시모. Yes, this is 페페로. 피부도 너무 좋으시네요. 눈부셔요. 아니야, 나 여기 안 보여. 뾰루지, 뾰루지 났어요. <laughs> 재석이 형, 라이브 켜줘서 고마워요. 야, 너 누구야? 너 일로 와봐. 너 누구야? 어제 나 잊지 마. 눈, 눈을 맞은, 아, 맞네. 그럼 다시 만나. Can you speak Chinese? 你好吗? When Sixth Sense Season four? I don't know. I miss you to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지금 아몬드 빼빼로. 나도 아몬드 빼빼로 있어. 너에게. 이거는? 사실 하고 싶은 말 있는데 다이어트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지금 먹고 있는데. 언니 편지 보내려면 어디로 보내야 돼요? 우리 회사. 거꾸로 돼 있어, 글씨가. 그래도 읽을 수 있잖아. <laughs> Do you speak Spanish? Ah, I can't. I'm sorry. 뭐 먹어? 나 페페로. 빼빼로. 언니 눈이 너무 초롱초롱해요. Today is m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놀뭐 봐야 되는데. 이미주 쌍꺼풀에 끼고 싶다. <laughs> 안 껴질걸? 어, 이렇게 하면 보인다. 뿔지. 가려. 뿔지 가려. 저한테도 사랑한다고 해줘요. 사랑해요. 아니, 빼빼로 중에, 어! <clears throat> 친언니 들어왔다. 우리 친언니 들어왔어요. 언니! 친언니 들어왔어. 아! 아! 놀래. 진짜 놀랬다. 다행이다, 소리가 작아서. 그 미주보다 예쁘다는 친언니? 누가? 누가 나보다 친하대? 아, 누가 나보다 예쁘대. 언니 예쁜 척 그만해. 예쁜 거 아니까. 아니야, 예쁜 척 해야 예쁘다고 해주지. 안녕하세요, 미주공주님. 안녕하세요. 언니, 언니라니. 언니 근데 댓글은 안 다네. 언니분은 좋으시겠네요. 동생이 예뻐서. 근데 모르는 것 같아요.
언니 엠비씨에서 트러블메이커 너무 잘했어요. 고마워요. Hello from 유에스에이. Hello. 곧 놀뭐하네요. 맞아요. 놀뭐 하기 전에 끌게요. 내가 언니 얼굴이었으면 하루에도 이백 장 찍었다고? 그렇게 안 되더라고. 미주씨 드레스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 이거 드레스인가? 근접샷 뽀뽀해주세요. 못하겠어요. 미안해요. 할 용기가 갑자기 확 사라졌어. 언니 추천하는 노래 있어요? 이거랑 이거. 안 돼. 너무 봐야 돼. 아, 보면 안 돼. <clears throat> 민주님은 어떤 옷을 입어도 너무 예뻐요.
너무 행복하다고 많이 보고 싶다고 난 그 한마디라면 괜찮을 텐데 내겐 네가 있어서
민주. 민주씨 이쁘지? 응, 알아. 민주씨 이쁜 거. 보조개 생기는 법 좀. 음. 태어나 보니 이렇게 태어났는데. 일단 어머님, 아버님께 이번 설날에 먼저 인사드릴게요. 우리 엄마 아빠 말하는 건가?
우리 엄마 아빠? 좋지. 내 댓글 나와요? 나와요. 어머. 어, 윤지씨. 댓글 나와요. 댓글 좀, 좀 적극적으로 좀 쳐주세요. 이게 댓글이 좀 빨라서 제가 못 읽나 봐요. 이미주! 이상엽! 오빠! 이상엽이다! 상엽이 형도 오셨다. Hi from Singapore. Hi. Hello. 떡볶이 대 핫도그 대 붕어빵. 붕어빵. 유주야 사랑해. 나도. 목 안 맥혀요? 네. 여러분 노래 추천해줘요. 아니 요번에 컴백을 한 신인 걸그룹이 있는데 난 이 노래가 좋더라고.
귀 기울여봐. 아, 저 너머로
오늘 별로 안 춥더라. 춥던데? 돼지. 뭐야? 자기소개하는 거였니? 저희 친언니가 저한테 댓글로 돼지라고 했거든요? 근데 자기소개한 것 같아요. 어! 쇼이치다! 쇼이치! 오사시보리! 겐키! 음. 언니 저 몬베베예요. 그래요? 그럼 잠깐만.
싱그러운 바람이 불어오는 바로 지금 이 순간 너와
저는 이 노래
맘을 모아 하늘 향해 외치면 하루의 길을 밝혀주는 우리 귀 기울여봐.
좋은데? 나 이 노래 좋아. 갑자기 글이 안 올라감. 왜? 아니, 이렇게 라이브 방송에 참여 요청을 보냈대. 근데 만약에 내가 이거를 받았어. 그럼 같이 라이브 방송 할 수 있는 건가? 아니, 우리 언니가 카톡이 왔는데 진짜 웃긴다, 이 언니. 언니가 돼지 읽고 <laughs> 욕 나올 뻔한 표정 자기 봤다면서. 진짜. 응! 아까 신인 노래가 아일, 아일리원? 아일리원이라는 신인 친구들인데 노래가 좋더라고요. 별꽃 동화? 좋던데요? 틴트는 모르겠어, 뭔지. 셀카 많이 올려볼게요. 어? 놀뭐한다, 이제. 놀뭐 언제 시작해? 놀뭐 시작했어요?
모른 채 너의 눈에 날 가득 담고 있잖아.
시작했어? 나 그럼 꺼야겠다. 여러분 즐거웠죠? 또 만나.
시간을 뒤로 돌려 빨리 감기던 너와의 순간들이 지금 멈춰서 다시 돌아보니 녹고 있는 쿠키 얼었던
안녕. 놀뭐 재밌게 봐.